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뵙게 되어 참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평소에 답답하게 느끼셨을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요즘 젊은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해야 하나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손주한테 학교 어때? 친구들이랑 잘 지내? 이렇게 물어보면 응, 괜찮아. 딱 한마디만 하고 끝. 더 이상 대화가 이어지지 않아요. 아들한테 요새 회사는 어때? 힘들진 않고 물어보면 괜찮아요 하고는 핸드폰만 보고 있고요. 며느리한테 아이고, 그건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 하고 좋은 말씀을 해주면 표정이 굳어지는 것 같고, 말을 걸면 네, 네 하면서도 뭔가 귀찮아하는 것 같고, 카톡을 보내도 한참 뒤에야 답장이 오거나 아예 이응 이응, 기역 시옷 이런 알 수 없는 글자만 보내오기도 하죠. 그럴 때마다 마음 한편이 서운하고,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나이 들었다고 무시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도 손주들과 이야기하다가 문득, 아, 이 아이들은 나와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살고 있구나 느낀 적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우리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젊은 사람들이 나빠서도 아닙니다. 그저 세상이 바뀌면서 대화하는 방식도 함께 바뀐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변화를 이해하고 우리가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훨씬 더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실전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나씩 천천히 따라하시면 분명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가 한결 편해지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젊었을 때는 어땠나요? 부모님 말씀 듣고, 선생님 말씀 듣고, 우설은 말씀은 무조건 따랐잖아요. 전화도 집 전화 하나뿐이었고, 편지 쓰고, 직접 만나서 얼굴 보면서 이야기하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어떤가요? 손가락으로 타닥타닥 핸드폰만 누르면 전 세계 사람들과 대화하고, 유튜브로 뭐든지 배우고, 검색하면 모르는 게 없는 세상에서 자랐어요. 우리가 밥 먹었니? 라고 물으면 관심이고 사랑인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걸 감시처럼 느낄 수도 있대요. 그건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알려주면 우리는 도움을 주는 건데 젊은 사람들은 간섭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자라온 환경이 다릅니다. 우리는 함께의 시대를 살았고 지금 세대는 개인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둘째, 소통 방식이 다릅니다. 우리는 긴 이야기를 나누는 걸 좋아하는데 젊은이들은 짧고 빠른 대화를 선호합니다. 셋째, 표현 방식이 다릅니다. 우리는 감정을 말로 길게 설명하는데 요즘은 이모티콘 하나, 짧은 단어로 다 표현해요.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서로 오해만 쌓이고 대화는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차이만 알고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대화가 훨씬 쉬워진다는 뜻이죠. 지금부터 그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 하나, 젊은 세대의 의사소통 특징. 자, 먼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대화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 짧고 간단한 대화를 좋아합니다. 우리는 오늘 날씨가 참 좋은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하늘이 맑더라고. 이럴 때 산책이라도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젊은이들은 날씨 좋네, 산책 어때? 이렇게 끝입니다. 길게 설명하는 걸 부담스러워해요. 시간도 없고 정보가 너무 많아서 빨리 핵심만 듣고 싶어 하죠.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 주로 소통합니다. 전화보다 문자, 카톡을 더 편하게 생각해요. 전화는 긴급한 일이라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화하면 무슨 일이세요? 하고 놀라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한 건데 말이죠. 세 번째, 감정 표현 방식이 다릅니다. 우리는 아이고, 우리 손주 보고 싶어서 어떡하나. 할머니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이렇게 표현하는데 젊은이들은 보고 싶어를 나타내는 이모티콘 하나로 끝이에요. 그게 무례한 게 아니라 그들만의 표현 방식입니다. 네 번째, 조언보다는 공감을 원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오늘 시험 망쳤어 라고 하면 우리는 그러게 미리미리 공부하라고 했잖아 라고 말하고 싶죠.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이 원하는 대답은 아이고, 속상하겠다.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이런 거예요. 해결책보다 내 감정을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먼저입니다. 다섯 번째, 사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누구 만났어? 어디 갔어? 뭐 먹었어? 이런 질문을 너무 많이 하면 부담스러워해요. 우리는 관심이지만 젊은이들은 내 일상을 보고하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이런 특징들을 알고 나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이해가 되시죠? 이제부터는 이 특징들을 고려해서 대화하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본론 둘, 실전 소통 팁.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팁 하나, 짧게, 핵심만 말하기. 긴 설명보다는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좋은 예, 오늘 저녁에 시간 있어. 같이 밥 먹을까? 피할 예, 오늘 아침에 시장 갔다가 내가 좋아하는 반찬 재료를 샀는데 저녁에 시간 있으면 같이 먹으면 좋겠는데 바쁘면 어쩔 수 없고. 팁 둘, 질문을 보다 구체적으로. 요즘 어떻게 지내? 보다는 구체적인 질문이 좋습니다. 이번 주말에 뭐 할 계획이야? 요즘 회사에서 재미있는 프로젝트 있어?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재미있는 거 있었어? 팁 셋, 조언은 물어본 후에만. 내가 조언 좀 해줄까? 라고 먼저 물어보세요. 내 생각을 들어볼래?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서 말하는 건데 괜찮아? 허락을 받고 말하면 잔소리가 아니라 도움으로 들립니다. 팁 넷, 감정을 먼저 공감하기. 문제 해결보다 감정을 먼저 알아주세요. 힘들었겠다. 속상했겠네. 걱정됐겠구나. 이런 말 한마디가 먼저 나가야 합니다. 팁 다섯, 비교하지 않기. 우리 때는 말이야. 옆집 누구는. 이런 말은 피하세요. 요즘 젊은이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입니다. 자녀, 손주와 편하게 대화 시작하는 문장 예시 스무 가지입니다. 이제 실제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하셔도 좋아요. 요즘 재미있게 보는 유튜브 채널 있어? 주말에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요새 친구들이랑은 뭐 하면서 놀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배우고 싶은데 핸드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번 주에 기분 좋았던 일 있었어? 요즘 듣는 노래 추천해 줄래? 혹시 시간 될 때 같이 산책 어때? 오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내가 요즘 관심 있는 게 뭐야? 할머니한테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들려줄래? 이번에 새로 생긴 카페 같이 가볼까? 내 생각에는 어떤 게 좋을 것 같아? 요새 배우고 싶은 거 있어? 이거 같이 보면서 이야기 좀 나눌까? 할아버지가 못하는 거 있는데 도와줄 수 있어? 주말에 특별한 계획 있어? 없으면 같이 시간 보낼까? 내가 좋아하는 음식 해줄까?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한다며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오늘 하루는 어땠어? 좋은 일 있었어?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줘. 피해야 할 말투와 행동들입니다. 이제 조심해야 할 것들도 알려드릴게요. 이건 나쁜 의도가 아니어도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요즘 젊은 애들은 다 그래. 세대 전체를 일반화하지 마세요. 내가 살아온 경험으로는, 경험 강조보다는 내 생각에는. 왜 아직도 결혼 안 해? 애는 언제 낳을 거야? 사생활 질문주의. 내가 뭘 알아? 아직 어려서 몰라. 무시하는 말투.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강요처럼 들릴 수 있어요. 대화 중에 계속 조언만 하기. 핸드폰 보는 걸 계속 지적하기. 답장 안 왔다고 연속으로 메시지 보내기. 요즘 세대가 좋아하는 반응 방식은 이렇습니다. 맞장구. 그렇구나. 아, 그랬어. 정말. 공감. 내 마음 이해해. 그럴 수 있지. 궁금증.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엔 칭찬 잘했네. 멋진데. 대단한데. 응원, 넌 잘할 거야. 할 수 있어. 이렇게 짧고 긍정적인 반응이 좋습니다. 표정과 태도도 중요합니다. 말뿐만 아니라 얼굴 표정, 몸짓도 중요해요. 눈을 부드럽게 마주치기, 고개를 끄덕이며 듣기, 팔짱을 끼지 않고 열린 자세, 미소 짓기, 상대가 말할 때 중간에 끊지 않기. 이런 작은 것들이 나는 네 말을 진심으로 듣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본론 세 번째, 실제 상황별 대화 예시. 이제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대화하면 좋은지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상황 하나, 손주가 시험을 못 봤다고 할 때 피해야 할 대화. 할머니, 그러게, 맨날 핸드폰만 보더니 그렇지. 공부는 안 하고. 손주 마음의 문을 닫음. 좋은 대화. 할머니, 아이고, 속상했겠다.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손주, 응, 좀 속상해. 할머니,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할머니가 맛있는 거 해줄까? 손주, 고마워. 할머니. 상황 둘, 자녀가 퇴근하고 피곤해 보일 때 피해야 할 대화. 아버지, 요즘 회사 일이 힘들어. 그러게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그 회사 가지 말라고. 자녀 대답 없이 방으로 들어감. 좋은 대화. 아버지, 오늘 많이 힘들었나 보구나. 쉬어야지. 자녀, 응, 오늘 좀 바빴어. 아버지, 그래, 푹 쉬어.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상황 셋, 며느리가 요리하는 걸 보고 있을 때 피해야 할 대화. 시어머니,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리 줘봐. 내가 할게. 그건 이렇게 하는 거야.
며느리 불편한 표정. 좋은 대화. 시어머니, 오늘 뭐 해 먹을 거야? 며느리, 불고기 만들려고요. 시어머니, 아, 좋아하는 거 해주는구나. 혹시 내가 도와줄 거 있을까? 며느리, 괜찮아요. 편히 계세요. 시어머니, 그래. 그럼 나중에 맛있게 먹을게. 상황 넷, 손주에게 카톡 메시지 보낼 때 피해야 할 방식. 야, 왜 할머니 전화 안 받아? 할머니 메시지 못 봤어. 바쁘면 바쁘다고 말이라도 해야지. 연속으로 다섯 개 메시지. 좋은 방식. 손주야, 시간 날 때 연락 줘. 사랑스런 이모티콘. 하루 정도 기다리기. 답장 오면, 응, 괜찮아. 바쁘지. 상황 다섯. 젊은 직장 후배와 점심 먹을 때 피해야 할 대화. 선배, 요즘 젊은 사람들은 회사에 충성심이 없어. 우리 때는 밤새워 일했는데. 후배 불편한 표정. 좋은 대화. 선배, 요즘 일하면서 힘든 건 없어? 후배, 조금 바쁘긴 한데 괜찮아요. 선배, 그래. 힘들면 언제든 이야기해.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와줄게. 상황 여섯. 손주가 핸드폰만 볼 때 피해야 할 대화. 할아버지, 핸드폰 그만 보고 할아버지 좀 봐. 손주 마지못해 핸드폰 내려놓음. 좋은 대화. 할아버지, 뭐 재미있는 거 보고 있어? 손주, 아, 친구가 보낸 영상이요. 할아버지, 그래? 할아버지도 보여줄 수 있어? 손주 핸드폰을 보여주며 이야기 시작. 상황 일곱. 자녀가 이직을 고민할 때 피해야 할 대화. 어머니, 괜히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 회사에 계속 다녀. 안정적이잖아. 자녀, 엄마는 내 입장을 모르시네. 좋은 대화. 어머니, 이직을 고민하고 있구나. 많이 생각했겠네. 자녀, 응, 요즘 계속 고민 중이야. 어머니, 내 생각은 어때? 어떤 게 좋을 것 같아? 자녀, 사실 새 회사가 더 맞는 것 같아. 어머니, 그래. 내가 잘 생각해서 결정해. 엄마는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본론 네 번째, 마음 지키기. 자, 여기까지 실전 팁들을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이런 방법들을 알아도 마음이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를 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서운함을 덜 느끼는 법. 첫째, 젊은 사람들의 바쁨은 진짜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정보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경쟁도 치열해요.
답장이 늦거나 전화를 못 받는 건 무시가 아니라 정말 시간이 없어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둘째, 짧은 대답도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응 이응, 기역 치읓, 이응 기역. 이런 짧은 답장도 나름대로 당신의 메시지를 확인했어요 라는 뜻이에요. 우리처럼 길게 쓰지 않아도 마음은 있습니다. 셋째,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있는 게 우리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에게는 그 시간이 재충전하는 시간이에요. 젊은 사람들의 반응을 오해하지 않는 법. 표정이 무뚝뚝해 보여도 화난 게 아닐 수 있어요. 네, 알겠어요 라는 대답이 무성의해 보여도 진심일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감정 표현을 우리만큼 크게 하지 않아요. 그게 익숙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표정이나 말투만 보고 나를 안 좋아하나 봐, 나한테 관심 없나 봐, 이렇게 속상해하지 마세요. 관계를 지키는 건강한 마음가짐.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살아가되 필요할 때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관계. 이게 요즘 세대가 생각하는 건강한 관계예요. 매일 전화하고 매일 만나지 않아도 서로 사랑하는 건 변함없습니다. 물리적 거리나 연락 빈도가 사랑의 크기를 말해주진 않아요. 그리고 이것 기억하세요. 우리의 경험과 지혜는 여전히 큰 가치가 있습니다. 단지 전달하는 방식을 조금 바꾸면 젊은 사람들도 기꺼이 귀 기울입니다. 강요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저 내 경험을 나눠볼게 라고 말하면 됩니다. 마음 편하게 가지는 연습. 매일 아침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오늘 연락이 오면 반갑고 안 와도 괜찮아. 다들 열심히 살고 있을 거야. 내가 먼저 연락하고 싶을 땐 부담 없이 하고 답장은 천천히 와도 돼. 서운할 때도 있지만 그건 사랑하기 때문이야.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마음을 연습하면 관계가 훨씬 편해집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젊은 세대와 우리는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소통 방식도 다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마음은 같아요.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대화는 훨씬 쉬워지고 관계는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천을 위한 다섯 가지 문장을 드릴게요. 첫째, 오늘부터 짧게, 간단하게 말해보자. 긴 설명 대신 핵심만 전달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익숙해지면 훨씬 편합니다. 둘째, 조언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자. 내 생각 들어볼래?
라고 허락을 구하면 잔소리가 아니라 도움이 됩니다. 셋째, 공감부터 하자. 힘들었겠다. 속상했겠네. 이 한마디가 관계를 지킵니다. 넷째, 기다려주자. 답장이 늦어도 전화를 못 받아도 괜찮아요. 다들 바쁘게 살고 있으니까요. 다섯째, 나도 배우는 중이라고 생각하자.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아요. 하나씩 배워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노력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변화를 따라갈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평생을 살아오며 수많은 변화를 겪어왔잖아요. 이번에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자녀들도 손주들도 사실은 여러분과 편하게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단지 방법을 몰라서 서로 서툴러서 어색할 뿐이에요. 오늘 배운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실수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너와 대화하고 싶어, 너를 이해하고 싶어라는 마음이 전달되는 거니까요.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는 여전히 소중하고 여러분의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 값집니다. 단지 전달하는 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그 사랑이 더 잘 전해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